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지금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솥을 걸어 가지고 제가 물을 끓이고 있어요. 아, 여기 보시면 물을 이렇게 끓이고 있거든요. 보이십니까? 아유, 아유, 연기가 장난이 아니네요. 저희가 이렇게 물을 끓이는 이유는 어, 이제 감말랭이를 깎을 때 기계나 아니면 이제 통 이런 걸 씻을 때 이제 따뜻한 물로 하면은, 아, 잠시만요. 따뜻한 물로 하면은 확실히 잘 씻기거든요. 찬물로 하면은 손 시렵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저희가 따뜻한 물로 하기 위해서 일단 불을 떼고 있고, 어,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팔레트가 있습니다. 이제 나무 팔레트 같은 거를 잘라 가지고 이제 태우거든요. 일반 나무도 있고 타기는 나무 팔레트가 잘 타가지고 저희가 잘라 가지고 저거를 이제 불을 태우는데, 일반 제가 톱으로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 있는 엔진톱으로 작업을 하는데, 어, 엔진톱이 시동을 걸고 나서 이제 알피엠을 이게 올리니까 계속 시동이 꺼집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뭐가 이상이 있나 싶어가지고 이걸 가지고 가서 어, 수리를 좀 하려고 해요. 어, 이제 점화 플러그라든지 아니면 뭐 기름이 좀 덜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안에 청소를 해야 된다든지 뭐 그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잘 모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일단 엔진톱을 가지고 가서 일단 수리도 하고 이제 어떻게 안을 청소해야 되는지 아니면 플러그를 가려야 되는지 어, 그것을 이제 참고해 뒀다가 영상을 찍어 뒀다가 이제 다음에 제가 뭐 에어를 분다든지 해가지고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톱날 같은 경우도 이게 나중에 이게 계속 마모가 되면은 이게 바꿔줘야 되거든요. 뭐 이거를 갈 수 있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뭐 저희 청도에는 갈아주는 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요 날도 좀 구매해 와가지고 이제 편하게 이제 뭐 나무를 잘라서 뗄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다음에는 좀 돈 좀 더 벌어 가지고 뭐 순간 온수기를 산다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매번 저렇게 물 끓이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고 <laughs> 나무 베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요. 어, 일단 제가 엔진톱을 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청도에서 일단 수리를 맡겨 가지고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어, 이렇게 어, 엔진톱을 가지고 어, 이쪽에 화양 쪽에 왔습니다. 화양 청도 읍내가 아니고 어, 화양읍에 와가지고 지금 여기서 수리를 하려고 합니다. 아, 친구가 여기가 수리를 잘한다고 해가지고 어, 일단 가지고 왔어요. 일단 가지고 와서 일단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일단 여쭤보고 일단 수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계세요? 계십니까? 아휴, 수리. 네.
예, 악셀에 웅웅 울지 지금.
예.
웽 계속 안 돌고.
그 시동이, 시동이 계속 꺼지더라고요.
카브레다. 예.
지금, 네. 어떻게 해야 돼요?
카브레다 안에 그 다이어프램이라고 있는데 그거 갈아야 돼요.
네?
다이어프램 가는 게 있는데 그걸 갈아줘야 돼요.
아, 그럼 지금은 수리가.
아, 이거 안에 한번 뜯어보고.
이거 뭐 청소하고 그런 건 없어요?
청소해요. 청소 주기적으로 해줘야죠. 해주는데.
아, 제가 청소를 왜 하는지를 모르니까.
아, 잠시만요.
지금 뭐 가리는 게 소모품이에요?
예. 소품은 소품인데 보통은 못 하시죠. 안에 보시면 지금 먼지하고 꽉 들었지.
아, 아, 이게 코처럼 필터인가 봐요.
네.
아,
그래서 이거를 갈아줘야 되는데 야만 가는 게 아니고 이제 뜯는 데도 있을 건데.
네. 아,
잠시만요.
아, 이거를.
음...
아, 이거 얼마 쓰진 않았는데.
그냥 한번 쓰면은 그 정도 들어가요. 이건 좀 많이 썼는 거고, 이런 식으로 생긴 게 안에 들어있거든요.
아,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요 부분하고 요 안쪽하고 이 안을 전부 다 세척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당연히 고무지에 지금 이거는 기름 묻으면 굳어요.
아, 네. 아,
그래서 이 부분 아예 교체고, 이게 톤마다 종류가 다 틀려가지고 그래서 이게 있는지 없는지부터 확인해야 돼요.
아, 예, 일단, 네. 어, 네. 이거를 뭐 청소해가 될 게 아니네. 하여튼 수-, 가려야 되네요.
네, 그렇다고 보셔야죠. 집에서는 모르지. 아이고, 잠깐만, 밑에 것도 풀어야 되지. 우와, 나오지를 않네.
네. 알부르크가 잠만크가 잠시만요. 보지. 잠만크. 이거는 지금 저한테 부품 없거든요.
네.
부품 갖고 오려면 한 하루나 이틀 정도 최소한 그 정도.
아, 하루 이틀 기다려야 돼요.
예, 예.
아, 그러면 맡겨놔야 되겠네요.
음, 예.
음. 그럼 청소는 만약에 어디 해야 돼요? 제, 제가 하는 거는?
청소는 개인이 하시는 청소는 보통 이 부분 뜯어가지고 이 안쪽에 보면은 열면은 지금 이런 톱밥이 꽉 붙어 있어요.
아, 예, 예. 네.
그게 붙어 있으면 안에 오일 펌프에서 오일이 못 나가주니까 그러면 날도 상하고 이 바가 상하거든요.
아, 열 받으면은, 음, 아,
심한 경우에는 이게 눌어붙어 버려요.
음, 네,
그래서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야는 좀 열기가 어렵게 요래 만들어져 가지고 이거 청소하기가 힘들긴 한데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청소해 가면서 쓰셔야 돼요.
네, 네. 아,
이게 원래는 요색이거든요.
네네. 아, 찌꺼기가, 아.
네, 이렇게. 예.
그럼 이거 혹시 날은 이걸 뭐 가는, 간다 하는 사람도 있던데, 이거는 요,
날을 옛날에는 교환해 갔어. 이 그 뭐지, 여기를 갈아 가지고 썼는데, 이 갈은 거 자체를 여기 나가보시면 알겠지만 기계 가지고 이렇게 눌러 가지고 그라인더 같은 걸로 이렇게 갈아주거든요.
갈아갔었어요. 네. 어, 네.
음, 그 기계 자체는 각도 맞춰서 나오는 톱날 갈라고 나온 기계가 맞는데, 요즘은 톱날 제조사에서 그렇게 갈아 쓰지 말라 그래요.
네. 아, 그냥, 아, 안, 안 써지면 그냥 소, 그냥 교환하는 게 낫겠네요.
이 원래는 원래대로 하려 그러면 이거 각도 맞춰 가지고 손톱 있죠.
네네.
손줄 가지고 여기 갈고 위쪽도 갈고 이렇게 맞춰서 갈아줘야 되는데, 개인이 하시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렇다고 기계로 해버리면은 이 철 재질 자체가 열변형이 돼가지고 톱날이 깨지거나, 아니면 그렇게 날을 살려놔도 저기 나무에 대면은 한 나무를 채 못 자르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아, 음, 음, 아,
그 이천 원, 삼천 원 이래갖고 갈아놨는 헛날 저기 뭐 가끔씩 나오거든요.
아, 네.
그런 거 사다가 쓰시면 더 답답해요.
얼마 못 쓰고, 예, 아.
네.
그 지금 요, 요 정도는 아직 쓸만한 거예요. 톱날은.
음, 네. 이만하면 뭐 아주, 아주 나쁘진 않은 상태라.
아, 아직, 아, 아직 좀 더 쓰다가 가려야 되겠네요.
예. 예, 약간 더 쓰셔도 되겠네요.
아, 아, 그럼 저, 가,
뭐 다 죽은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살아있는 날들이 있거든요.
네, 어,
예, 죽은 날도 있지만 아직은 조금 더 쓸 수 있습니다.
어, 그, 그, 그러면 이게 수리하는데 한 얼- 얼마 정도 들죠? 가격은?
아, 카브레다만 보시면은 제가 보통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받거든요.
어,
네. 그 다음에 기타 안에 만약에 뜯었는데 지금 야도 수리했는 거거든요. 이거 지금 보시면은 이 라인 같은 경우에 이거는 쓰신 지 좀 돼갖고 한번 새로 갈았는 라인이라 이거는 원래 정품 지치 아니고.
어,
예.
한 번도 뜯은 적은 없는데.
그래.
네.
근데 이거는 라인은 줄 자체는 예, 안에 뜯으면 대박 편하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언제 뭐 뽁뽁이가 부서졌다던가 뭐 여러가지 이유로 해서 한번 갈았는 것 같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잘 좀 부탁드립니다, 사장님.
음, 예. 음, 촬영하시에?
그럼, 네, 유튜브.
<laughs>
<laughs>
아, 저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얼굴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한 하루 이틀 정도?
예.
그럼 명함, 명함 하나 주시면은.
예, 제가, 제가 부속을 맨날 가지고 오면은 되는데, 요거는 마침 떨어졌을 때 해갖고,
네, 네, 네,
명함으로 꼭 연락처 드릴게요.
네네. 아, 하여튼 이 부속이 지금 없어가지고, 어, 여기 맡겨놨다가 다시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하여튼 손톱으로 자르기에는 힘들고 엔진톱 없으면은, 어, 나무 자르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수리 안 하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